개인적으로는 당분간은 특별한 이벤트가 없는 이상은 계속 갈 것 같다라고 봅니다. 왜냐면 이제 떨어지려고 했었을 때 떨어질 만한 이슈가 없어요. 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다주택자 규제가 풀릴 것 같지 않다 보니까 똘똘한 한 채가 계속적으로 갈 거고요. 근데 다주택자 규제를 푼다 하더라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재개발 재건축을 전문적으로 해서 활동하고 있는 투미 부동산 컨설팅의 김제경 소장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정비사업 관련해서 워낙 어렵고 복잡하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투미TV도 있는데 많이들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느끼는 서울 부동산 분위기 요즘 어떤가요?
요즘 서울 부동산 시장은 정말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지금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작년과 또 다르거든요. 작년에도 많이들 회복을 했다라고 표현하긴 했지만 작년 당시의 분위기는 이제 강남과 이제 주요 지역들, 예를 들어서 용산이라든가 아니면 영등포가 아닌 여의도 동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특정 지역들 중심적으로 많이들 올라갔었고, 뭐 마포구나 성동구도 많이 회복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전고점 대비 한 80% 정도 선에서 멈춰있는 그런 분위기였던 반면 지금은 강남은 더 올라가는 거는 물론 그동안 더 못 올라갔었던 지역들, 마포, 성동, 동작, 광진, 강동 뭐 이런 데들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기본적으로는 한강변 중심으로 많이들 올라가고 있지만 그 뒤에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도 이제 급매물 중심적으로 해서 빠르게 거래가 되고 있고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외곽 지역으로 퍼지고 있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서울은 그렇게 뜨겁게 움직이고 경기도권 같은 경우도 주요 거점 도시들 중심으로 움직이는데 사실 지방 같은 경우는 부산만 하더라도 뭐 급매물은 좀 거래가 된다라고 하지만 전반적으로 좀 침체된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은 사실 서울 중심으로 돌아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서울, 수도권과 지방의 분위기가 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 정답은 예전부터 많이들 지적을 해왔습니다. 바로 다주택자 규제 때문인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방 사람들의 서울의 상경 투자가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지금 외지인의 서울 투자 비중이 역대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고 25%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면 단순히 봐도 5명 중 1명은 외지인이 서울집에 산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그렇게 살까를 생각해보면 정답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 정권에서 다주택자를 갖다가 뭐 적폐로 몰아세우면서 워낙 어마어마한 규제를 했습니다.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뭐 말할 것도 없이 그냥 다주택자라고 하면 세금들을 과중시키는 정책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 정책의 옳고 그름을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진 않습니다.
뭐 각자 이게 옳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다만 그런 정책을 펼쳤을 때 나타난 현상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다주택자를 규제하다 보니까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쓸데없는 주택들 좀 더 정리하고, 여기서 말하는 쓸데없다라는 표현은 조금 더 극단적일 수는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는 주택들을 정리하겠죠. 그리고 한 채로만 놔두는 걸로 움직이게 됩니다. 내가 지방에 세 채를 다 판다고 해서 강남에 한 채를 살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강남에 한 채 들고 있는 사람은 1주택 실소유자이기 때문에 규제가 없고, 지방에 세 채 들고 있는 사람은 규제가 과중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피하기 위해서 아이러니하게도 지방주택들 정리하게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지방주택을 정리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지방에 세 채를 가지고 있는데 지방 A주택, B주택을 처분했어요. 그럼 이제 C주택 하나를 들고 있는 게 아니라 C까지 마저 처분해서 똘똘한 한 채로 가야겠다. 그러면서 상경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지금의 문제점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양극화가 나타나고 있는 게 사실 제일 크고요. 지금 현 정권 와서 다주택자 규제를 풀려고는 하긴 했었지만 아무래도 이제 법을 건드려야 되는 상황들이 많다 보니까 국회의 동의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여소야대 상태다 보니까 이런 규제들이 제대로 풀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지금과 같은 다주택자 규제가 있는 상황 속에서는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당분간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서울 부동산 시장 사이클로 보면 어디쯤에 있다고 보시나요?
이게 정말 좀 무서운 이야기일 수 있는데요. 사실 서울 부동산 가격 상승은 지금부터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보다도 나중에 진짜 서울에 대한 악재, 여기서 말하는 악재라는 거는 이제 서울 부동산 시장의 악재라기보다는 이제 부동산 공급에 대한 악재들이 해결되는 게 전혀 없거든요. 그런 상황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중첩되고 있는데 그게 진짜 공급 절벽으로 다가오게 되면 더 심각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장 대표적으로 지금 공급량을 살펴보게 되면 서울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2024년도와 2025년도만 하더라도 그래도 2만에서 3만 세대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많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사실 지금 부동산 가격 올라가는 거나 전세 가격 상승을 보다 보면 예사롭지 않거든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울 같은 경우는 애초에 뭐 삼기 신도시라든가 그런 빈택지에서 아파트를 짓는 게 아니라 이제 구주택들에 대한 재개발, 재건축으로 갖다가 아파트 공급되다 보니까 결국은 멸실 물량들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해서 순수하게 늘어나는 세대수를 따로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서울 아파트 평균 멸실 주택수가 통계청 자료를 살펴보게 되면 2만에서 3만 세대 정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2만에서 3만 세대 입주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멸실되는 물량들과 비교하게 되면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서울은 아파트가 순증이 되기가 매우 어려운 구조에 지금 빠져 있는 상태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접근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면 당장 2024년도에 이제 개포에서 대단지 신축 아파트가 이제 입주를 했었는데 당시 전세 금액 무너진다라고 했었지만 실질적으로 전세 금액은 그렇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로 치고 올라가면서 전세 가격 상승을 했는데 이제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다음이 있다라고 말하는 게 바로 둔촌주공인데요. 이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분명 전세 금액에 타격을 주긴 줄 겁니다. 하지만 그 일대 국지적으로 타격을 줄 가능성이 높고요. 전반적으로 둔촌주공 전세 물량 소화된 이후로는 이제는 다음이 없다라는 거죠. 2026년도에 이제 동부권에 입주하는 아파트들 뭐 거기까지만 보는 거지, 이제 2027년도가 되는 순간 이제 공급 물량이 절벽을 찍기 시작합니다. 앞서서 2024년도, 2025년도는 그래도 2만에서 3만 세대 정도가 있다라고 했는데 2026년도 들어가는 순간 그냥 몇천 세대로 그냥 확 꺾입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참 절망스러운 상황이 올 수 있는 게 전세 금액부터가 폭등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무래도 부동산 가격 상승이랑 공급량이 상관없다라고 또 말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2016년도부터 해서 2019년도까지 여러분 다 기억나실 겁니다. 공급 과잉 때문에 집값이 떨어질 거다라고 말하시던 분들이 많았었는데 사실 그때 집값 떨어졌나요? 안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본인이 틀렸다로 생각해야 되는데 사실 그거는 인정하진 않고 갑자기 이상하게 그 전에 공급 과잉이었을 때 집값이 안 빠졌으니까 오히려 공급 절벽이라도 집값이 올라가진 않는다 라는 이상한 논리를 펼치시기 시작하더라고요. 뭐 그럴 수는 있어요. 공급량과 집값이 뭐 1대1로 뭐 상응해서 지금 공급 절벽이니까 그럼 집값이 뭐 다시 또 떨어지고 뭐 이런 것도 아닐 텐데, 근데 사실 진짜 일맥상통하게 영향을 많이 주는 게 있으니 바로 전세 금액입니다. 이제 전세 금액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랑 전세 가격이랑 상관관계가 대단히 높습니다. 입주 물량이 많을 땐 전세 금액은 떨어졌거든요. 그게 전반적으로 떨어졌느냐, 그 지역 국지적으로 떨어졌느냐에 대한 차이는 있다 하더라도 전세 금액에 명확한 영향을 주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 지금 일단은 집값은 2016년도에 어떻게 될지는 차치한다 치더라도 공급 물량은 꺾이거든요. 그러면 전세금액 폭등이 되는 시점이 다가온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사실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희망적이지는 않은 상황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2026년도 가면 제가 봤을 땐 집값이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문제는 전세 금액도 더 올라가다 보니까 설령 집값을 떠나서도 이제 아무래도 무주택자 분들 입장에서는 내 집 마련에 대한 동기부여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전세 금액이 높아지게 되면 아무래도 매매 금액을 밀어 올리는 상방 압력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식의 움직임이 있을 게 예상되다 보니까 진짜 서울 부동산 가격의 문제는 2026년도부터다. 오히려 지금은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도 말씀드립니다.
매매가 및 전세가 상승이 월세에도 영향 미칠까요?
당연히 영향을 미치죠. 전세 금액이 올라가는 게 지금 진지하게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세 금액이 왜 올랐을까요? 전세 금액이 올라갈 만한 이유가 있어서 올라간 게 아니에요. 월세가 밀어 올린 겁니다. 그럼 거꾸로 전세 금액이 왜 빠졌는지 생각해 보면 고금리 때문에 빠진 거였거든요. 전세 금액이 무너지기 시작한 거가 사실 2022년도 때 금리를 미친 듯이 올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전세 금액을 갖다가 지탱했었던 거가 저금리인 것도 한몫했었거든요. 월세를 들어가느리 뭐 전세 금액은 높다 하더라도 이제 저금리로 대출 받아서 이자 내는 게 더 싸기 때문에 전세 금액에 대한 수요가 높았었던 겁니다. 근데 이게 거꾸로 된 거죠. 전세 금액에 대해서 예전과는 월세랑 비교했을 때 우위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자가 워낙 높아지니까 차라리 월세로 가지라는 수요도 높아졌었고, 그리고 전세 사기 이슈도 워낙 많이 불다 보니까 차라리 월세로 가야겠다라는 움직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시 전세 금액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우선 첫 번째로는 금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기준금리 아직도 높은데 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지금 시중은행 금리는 많이 낮아지고 있어요. 예전에 담보대출 같은 경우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한 5%대까지도 갔었었고요. 그리고 신용대출 금리나 아니면 상업용 부동산 대출은 7% 넘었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3% 후반에서 4% 초반이고요. 전세자금 대출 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지금 사실 우리가 전세 금액이 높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크게 다르지 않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 전세 금액 올라가는 게 금리가 떨어지기 전보다 먼저 움직였거든요. 그게 바로 월세 때문입니다. 지금 월세 금액이 얼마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 강남을 말하기 전에 마포구랑 성동구만 하더라도 신축 아파트 33평형 월세가 보증금 1억에 300만 원이 넘어갑니다. 월 300만 원 월세라는 거는 사실 만만치 않은 금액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부부가 맞벌이를 한다 했을 때 누구 한 명의 소득은 임차 비용으로 다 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월세만 나가나요? 관리비는 안 나갈까요? 이런 식으로 나가다 보고, 또 더군다나 우리는 세금을 떼고서 세후로 우리 월급을 받는데 사실 월세 납부하는 거는 그 금액이 통째로 나가다 보니까 부담이 더 크죠. 이렇게 월 300씩 나가는 게 이제 더 이상 강남 얘기가 아니라 강북에서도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월세 금액이 너무 올라가니까 다시금 차라리 전세를 찾자 라고 하면서 전세 금액을 지지하고 전세 금액이 다시 올라갔고, 지금은 무서운 게 전세랑 월세가 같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동안은 월세가 정말 저렴하고 전세가 비쌌었습니다. 왜냐면 월세가 못 올라갔었던 게 금리가 워낙 낮다 보니까 대한민국이 의외로 OECD 선진국들 중에서 렌트 비용이 제일 낮은 국가 top3 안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믿기지 않으실 분이 있을 텐데 OECD 통계자료 한번 살펴보세요. 그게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에만 있는 유일무이한 전세라는 제도가 있어서 그래왔었던 건데, 이제 전세 시장이 이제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제 전세를 좀 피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렇게 되면서 오히려 월세 가격이 위로 올라가는 현상도 나타나 보니까 지금 이제 결국은 그거예요. 서울에 거주하려는 수요자가 줄어들면 월세도 빠질 텐데 그게 아닌 이상은 근본적에서 전월세 가격이 계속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분양권, 신축, 구축, 재개발, 재건축 중에서 지금은 어디에 투자하기 좋은 시기인가요?
진짜 정답은 무조건 신축으로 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신축 투자가 살아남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분명 이런 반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신축을 몰라서 안 가는 게 아니라 비싸서 못 간다라고 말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가면 갈수록 신축의 희소성은 더욱더 높아질 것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공사비가 너무 많이 뛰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 얘기도 하겠지만 지금 정비사업 현장들이 매우 힘들어요. 분담 금액이 워낙 많이 올라가고 공사비가 3년 전보다 두세 배 뛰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정비사업 현장들이 진행이 못하는 곳들이 태반이고, 지금 이제 새롭게 간다라는 것도 지금 기대감들은 높지만 쉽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표 재건축들도 예전 같은 경우는 플랜카드 걸어놓으면서 아, 경축, 우리 안전진단 통과 이러면 가격이 올랐는데 지금 안전진단 패스했다 뭐다 얘기해도 가격이 안 변하는 곳들이 많아요. 왜냐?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꺾였고 과거와 다르게 지금은 사람들도 똑똑해졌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플랜카드만 걸어놓는다고 해서 막 사던 시대는 이제 끝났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정비 사업들은 일단 리스크가 매우 높아진 상태고, 그런데 결국 신축 아파트 선호 현상은 높다 보니까 그러면 희소성을 갖추는 게 어딜까요? 신축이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신축 아파트를 가셔야 되고요. 근데 신축을 비싸서 못 간다라고 하면 일단은 그 다음을 보는 게 분양권인데, 사실 분양권이라는 거는 청약이거든요. 근데 이 청약이라는 게 지방은 지금 미분양도 넘쳐나지만 서울은 경쟁률이 몇백 대 1도 찍습니다. 지금 가점으로는 승부할 수가 없어요. 가점이 진짜 60점, 70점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은 그냥 가점 가지고선 당첨도 안 되고 이제 추첨제를 노려야 되는 건데, 이게 애초에 청약이라는 거는 내가 노리고 싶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예전에 둔촌주공 분양할 때 제가 분양 받으라고 할 때 다 뭐 받으면 뭐 안 된다라고 말하시던 분들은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둔촌주공 분양가가 13억이었는데 지금 강북에서 분양가가 15억이 넘어가거든요. 지금 18억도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상황인 건데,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냐. 근데 여기서 비싸다라고 멈추면 하수고요. 여기에서도 앞으로 더 어떤 식으로 추세선이 갈 것인지를 봐야 되는 거죠. 제가 주식을 하진 않지만 주식도 우리가 상승 기류를 탔었을 때 이게 우리가 고점에 물릴 수도 물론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또 올라가는 흐름이 있고 제대로 된 호재가 있고 보니까 가치가 있어. 그러면 그쪽이 아, 내가 진짜 저점 매수를 못한 거는 안타깝긴 하더라도 지금이라도 사야겠다라고 해야지, 아, 여기는 이미 올랐으니까 그 다음 주식이 어디지? 라고 갔는데 걔가 싼 건지 저평가인지는 따져봐야 되거든요. 그냥 그 가격일 이유가 있어서 싼 거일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도 똑같아요. 사실 그 다음 입지로 움직인다라고 하던가 아니면 아, 여기는 조금 구축이라도 괜찮을 것 같아 하고 왔었지만 지금 신축과 구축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벌어지는 거는 애교일 정도로 나중에 정비사업들이 힘들어진다. 신축 희소성이 더 강해지기 시작하면 격차는 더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즉 어디가 가치가 있고 사람들이 왜 그쪽에 몰리는지를 분석해야지, 아, 저기는 비싸라는 생각으로만 접근하게 되면 패가망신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다 보니까 결국은 신축, 분양권 다음으로 나오는 게 결국 입주권입니다. 근데 입주권 같은 경우는 앞서서도 계속 이제 정비사업 규제들 때문에 어렵다라는 말씀들을 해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입주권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또 따로 상세하게 설명드리긴 하겠지만 아무렇게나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서도 입지가 좋고 사업성 나오고 주민들이 분담금을 납부할 수 있을 만한 위지가 있는 지역인지를 꼭 체크하시면서 움직여야지 그냥 여기 재개발 갑니다, 여기 재건축합니다 라고 하면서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부동산 시장 규제, 특히 취득세가 큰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언제까지 유지될까요?
개인적으로는 계속 유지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정치적이라고 바라볼 수도 있을 텐데 민주당 위원님들이 생각을 고쳐야지만 해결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바뀌기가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프레임을 본인들이 짰고 본인들이 그 프레임에 걸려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주택자는 적폐다라는 프레임을 걸고서 전 정권에서 그렇게 움직였는데 지금 정권 바뀌고서 현 정권에서 다주택자 규제를 완화하겠다라고 했거든요. 사실 저는 더 적극적으로 없애야 된다라고 봅니다. 근데 그 완화조차도 결사반대를 하면서 막고 있는 게 지금까지의 현황이었는데 지금 오히려 타이밍을 또 놓쳤어요. 없애려고 했었으면 2022년도에 그렇게 경기 안 좋고 2023년도에 움직였어야 되는데 사실 지금 서울 가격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다주택자 규제를 풀어준다라고 하면 분명 누군가는 또 다주택자 투기꾼 만들려고 하는 거다라고 공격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2026년도에는 이제 지방선거도 있고 2027년도는 대선이다 보니까 지금 일단은 국회의원분들께서는 일단 총선은 승리했고 다음을 기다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거를 바꿀 것인가에 대해서는 의문이 있는 것이죠. 과연 다주택자를 그렇게 후드려 때린 프레임을 갖다가 지금까지 유지해왔는데 이제 와서 우리가 틀렸습니다 인정하면서 깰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게 해야 된다라고는 보지만 그렇게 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 결국은 양극화인 거예요. 사실 그분들의 목적은 달성하긴 했어요. 이 양극화를 노렸으면 그건 달성한 거죠.
왜냐면 다주택자들 때문에 집값이 비싼 거다. 내가 사야 될 집이 싸지 않다라고 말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맞죠. 그렇다 보니까 다주택자 규제를 해서 어떻게 해요? 지방 집값을 무너뜨렸잖아요. 지방에는 서민들이 살 수 있도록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갖다 만들어 주잖아요. 그리고 서울도 비싸지 않습니다. 서울의 아파트가 비싼 겁니다. 서울의 빌라 가격은 정말 저렴해요. 빌라 가격 엄청 무너져 있거든요. 역시 서민들이 살 수 있는 주택들 할 수 있도록 집값들을 뭉개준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 걸까요? 진짜 고액 자산가들은 더 부자가 되는데 어정쩡한 주택 가지고 있던 중산층들이 무너뜨리고 그 중산층들의 주택들을 뭐 진짜 서민들이 싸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준 거는 저는 뭐 그렇게 만들긴 했는데 그게 옳은 거냐라고는 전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강남 집값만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고, 이번 총선도 보면 국회의원분들께서도 뭐 이거는 여당이요 야당이요 할 거 없이 다 좋은 데 가지고 계시잖아요. 뭐 강남에 재건축 들고 있고 뭐 한남뉴타운 성수전략정비 들고 있다가 언론 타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여러분들이 똑똑해지셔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 이게 바뀔 거냐라고 하면 전 바뀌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정부 욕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결국은 각자 도생입니다. 그분들도, 그 똑똑한 분들도 결국은 판단하는 게 내가 지방에 출마는 하지만 진짜 그 지방을 경기를 살리고 애착이 있으면 그 지방에 집을 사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내 재산은 다 서울에다가 박아놓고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여러분들도 움직이셔야 된다. 이거는 좌우 프레임에 갇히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흐름으로 갈 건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 취득세 중과 전 풀어야 된다고 보는데, 근데 이게 풀리기도 또 쉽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거꾸로 진짜 서민들이 그나마 살 수 있었던 지방 집값, 빌라 집값 이제 그러면 풀리는 순간 다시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면 또 누군가는 손가락질을 하겠죠. 왜 빌라 가격, 서민들이 살 수 있는 주택 가격을 다시 올리냐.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밑도 끝도 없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잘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부동산의 상승세 어디까지 갈 거라고 보시나요?
개인적으로는 당분간은 어디까지라고 말하면 조금 어렵고요. 근데 특별한 이벤트가 없는 이상은 계속 갈 것 같다라고 봅니다. 왜냐면 이제 떨어지려고 했었을 때 떨어질 만한 이슈가 없어요. 이것도 정치인분들이 잘 해야 되는 거긴 한데, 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다주택자 규제가 풀릴 것 같지 않다 보니까 똘똘한 한 채가 계속적으로 갈 거고요. 근데 다주택자 규제를 푼다 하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서울 수요가 빠질 거냐라고 하면 일단 빠지긴 빠지겠죠. 왜냐면 서울에 그렇게 비싸게 한 채를 들고 있기보다는 수익률 측면에서 보면 지금 지방의 저렴한 주택들 매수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거든요. 그럼 수요가 분산이 될 거는 자명합니다. 근데 지금 지방은 지방대로 너무 이제 안 좋은 이슈가 대표 이제 인구 감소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2021년도부터 대한민국의 인구는 순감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서울의 문제가 아니라 지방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서울조차도 벌써 초등학교가 폐교된 곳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령 인구가 계속적으로 줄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서울에서도 사람들이 몰리는 곳들이 어딘지를 한번 또 따져보셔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동안은 이제는 인구가 증가하던 시대에만 살았다 보니까 감소하는 시대에 대한 감이 전혀 없는데, 감소하는 시대가 오게 되면 무조건적으로 양극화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지방에 거주하고 싶어도 나는 위지가 있고 지방이 고향이라서 내가 고향에서 살려고 하는데 당장 애를 낳으려 했는데 산부인과가 없네, 초등학교가 없네, 뭔가 편의시설이 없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 그 내에서도 거점 도시 쪽으로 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인프라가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정확하게는 하락한다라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국가가 바로 일본인데, 일본 부동산을 살펴보게 되면 일본의 평균 가격은 지금 회복을 전고점 못 돌아갔어요. 지금 빠지고 있는 데들이 많고요. 근데 여기서는 정확하게 보면 사람들이 다 몰리는 데가 도쿄, 나고야, 오사카 이렇게 몰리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도 우리 대한민국과 다르게 일본은 그래도 지방 분산이 잘 되어 있는 국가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사카랑 나고야 같은 경우도 도쿄 권역에 사람들이 점점 더 쏠린다 라고 하면서 우려할 정도로 지금 도쿄가 더 집중화가 심해지는 상황이고, 그리고 젊은이들도 다 도쿄로 가요. 도쿄로 가고, 왜 일자리를 찾아서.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도쿄의 신축, 우리랑 다르게 이제 아파트라기보다는 맨션이라고 하는데, 신축 맨션의 평당 가격을 살펴보게 되면 당시 버블 경제 이전 가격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아무도 얘기 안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결국 어떻게 되냐? 무너지는 거는 지방이고 도심이 더 올라가고 여기서도 구축 싫다라는 거죠. 신축으로 더 쏠린다라는 게, 그렇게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인식이 투자가 아니라 그냥 거주다, 우리도 그렇게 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일본조차도 돈 많은 사람들은 신축을 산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살펴보게 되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일본이다라고 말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서울 폭등 아닌가? 라고도 생각이 드네요.
지금 서울 부동산 투자한다면 고려해야 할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목적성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강남을 들어가는 거는 그래도 좋죠. 근데 수익률적으로 강남이 좋은가라고 했을 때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지방 사람들이 상경 투자를 많이 하는데 실거주 요건을 채워야지만 여전히 조정대상 지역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거주를 못하게 되면 이 세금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주식과 다르게 부동산은 수익률 얘기를 잘 안 해요. 얼마를 벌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세전과 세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하게 그렇게 접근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 혹은 강남은 물리적으로도 내가 금액이 안 돼서 못 들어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면 현재 이제 강남 3구와 용산구는 조정대상 지역이고 그 외에 마포, 성동, 동작, 광동 이런 데들은 비규제 지역입니다. 그런 식이다 보니까 우리가 설령 실거주를 안 한다 하더라도 2년 보유만 해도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목적을 근데 수익률이 아니라 나는 지금 당장 강남 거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학군이라든가 직주 근접이라든가 뭐 누구는 좀 웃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나는 강남에 내 아파트 한 채 있어 라는 것도 무시 못 하거든요. 그 말 한마디가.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라도 내가 강남에 내 집 마련하고 싶다라는 목적성이 명확하면 사실 수익률과 별개로 하더라도 가시긴 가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나는 현실적으로 내가 거주할 주택을 찾는다라고 하면 여전히 지금 마포 성동 가격들 많이 올라갔었어도 신축에서도 대장단지들이 많이 올라갔지 아직도 전고점 대비해서 한 1, 2억 빠져있는 단지들도 많아요. 그렇게 해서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포나 성동 이런 단지들은 그래도 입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제가 구축은 좀 별로라고 말씀드리긴 했었어도 그래도 입지 보고서 구축으로 가실 수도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사실 분담금액 나중에 재건축 생각하게 되면 돈 몇 억 더 보탠다 하더라도 신축 가시기를 권장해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좀 찾아보고 그래도 금액이 안 맞으면 그 다음에 이제 서대문구, 동대문구 이런 식으로 퍼져 나가는 거죠. 아직 서울에서는 저평가된 곳들 전에는 많이 올라갔었지만 덜 올라간 지역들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구축 투자는 좀 지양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신축으로 찾아보되 신축에서도 우리가 너무 멀리 있는 데들보다는 그래도 주요 3도심과 가까운 곳들 중점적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이 세 가지가 다 중요한데 결국에는 공부로 귀결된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이 대체 어떤 쓸모가 있는지, 비트코인이 진짜 돈은 되는지, 그리고 투자의 기본 원리부터 시작해서 알트코인은 어떤 방법으로 고르고 어떤 방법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당연히 알려드리고요. 차트 공부도 저는 코인 공부에 있어서 핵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꼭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언제 들어갈지, 아니면 언제 수익 실현할지 이런 거를 지표를 따져보는 거죠. 그리고 선물 투자가 코인에는 가능하거든요. 안전하게 욕심 부리지 말고 잘 쓰면 자산을 증식시키기에 좋은 수단 중에 하나지만 레버리지를 좀 쓸 수 있으니까. 하지만 과도한 레버리지를 쓰고 잦은 거래를 하면 순식간에 불이 날 수 있다. 그래서 기왕 할 거라면 좀 잘 배우고 판단을 해볼 수 있죠. 앞으로 있을 5년이 우리 인생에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이드 해드린 대로 5년 동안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앞으로의 인생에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laughs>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주는 강의는 아마 아예 없을 거예요. 저도 그런 강의를 원했었는데 제가 2021년부터 코인 투자를 처음 시작했는데 저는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강의도 없어서 삽질도 되게 많이 하고 손해도 사실 좀 많이 보고 했는데 제가 겪은 시행착오와 그때 답답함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쉽게 다 알려드릴 겁니다. 처음부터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실 분은 코인쌩기초 10기에서 함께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